안녕하십니까, 고노입니다. 자, 오늘은 대문 짜는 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이 대문은 자재비는 얼마 안 하지만 인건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 뭐 디자인이나 기타 등등 뭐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아무래도 부가적인 금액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손재주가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시간이 걸려도 직접 해볼 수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바닥에 처음부터 이런 작업을 하시려면 수평을 맞춰서 바닥을 타설을 하고 그리고 홈을 파내고 난 다음에 네일을 깔면 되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갑작스럽게 계획이 변경이 돼서 접이식 문을 하려다가 슬라이딩 문을 바꿨기 때문에 한마디로 바닥을 다 까고 그리고 또 수평을 맞추고 여러가지 조금 힘들게 작업을 했지만 전체적으로 작업은 깔끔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고요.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건비가 워낙 비싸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에 네일을 깔기 위해서 지금 바닥을 수평을 잡아서 바닥을 깠습니다. 그리고 자, 60mm 짜리 C형강을 네일로 쓰고 여기에 바퀴를 태워서 열고 닫고를 할 겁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딱 자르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물청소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수평에 맞춰서 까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자세한 설명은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아서 생략을 했고요. 이렇게 까내고 네일 얹고 대문 짜서 가이드 걸고, 일단은 가이드 거는 게 제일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이드 걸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본인의 집을 지으시고 할 수 있을 수 있게 최대한 노력을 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문 틀입니다. 높이 960에 길이 4500짜리고요. 자, 이렇게 대각을 맞춰서 용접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 20에 20짜리를 하나를 이렇게 대놨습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요 위에 이제 또 살을 잘라서 댈 겁니다. 그렇게 살을 잘라서 대야, 이거는 이제 칸을 나눠서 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중간에 하나 해 놓으면 마무리가 되고요. 그래서 세로로 보이는 쪽이 밖으로 나가게 할 거고요. 가로로 보이는 쪽이 안으로 들어오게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대문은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어서 짜고, 행가도 아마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어려운 일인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짜서 지금 이제 가져왔습니다. 가져왔고, 아니죠, 이쪽으로 와야죠. 예. 자, 쭉 나가고, 자, 세우시고, 자, 그래. 자, 내일에 세워서, 자, 요렇게 됩니다. 자, 기둥을 세워서 문이 들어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고, 그리고 수평을 맞춰서 C형강으로 가이드를 만듭니다. 가이드를 만들고, 이제 행거 로러를 넣고 맞춰서, 자, 이렇게 맞춰서 용접을 해서 문을 잡아주면 됩니다. 자, 요 정도 해 주시면 충분하고요. 여기서 뭐 왜 더 안 하냐, 덜 안 하냐 할 수 있겠지만 요거면 충분합니다. 요거면 충분하기 때문에 양 끝으로 맞춰서, 사장님 제일 끝에서 한 1점만 띄워서 작업하세요. 예.
너무 딸랑한데 다 잡힌데 조금네.
예? 아니에요. 됐어요.
이거만 해놓고 힘 끝나.
충분해요. 용접하니까. 자, 요렇게 해서 용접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예.
자, 이렇게 로러를 달아서 작업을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쪽 벽으로 오게 되고요. 자, 이쪽 벽에 기둥을 양쪽으로 세워서 이 안으로 쏙 들어가서 고정을 할 수 있게 만들 겁니다. 그렇게 해야 문이 또 안 열리기 때문에, 자, 보시다시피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가이드를 걸고 만들었기 때문에 문이 흔들리거나 그러지는 않고 상당히 괜찮은 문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바퀴가 보이는 너트가 걸려서 다시 잘라내고 지금 너트잡이 용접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네일에 걸리지 않게 작업을 다시 합니다. 자, 걸리지 않는 걸로 사가지고 왔는데도 막상 무게가 실리니까 이게 움직이면서 걸리네요. 그래서 잘라버려서 이 안에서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이거 다시 한번 잘라내고 용접하고 나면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문을 짤 때는 대각선의 길이가 중요합니다. 이 대각선의 길이가 정확하면 그게 사각형 직각이 맞는 겁니다. 물론 자를 때도 직각으로 잘라야 되겠지만요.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높이에 다 앙카를 하나씩 심어서 용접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쏠리지 않게, 현실적으로 대문이 걸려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쏠릴 리는 없고 밖으로 넘어갈 겁니다. 넘어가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유격이 생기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항상 요 자리는 세멘트를 놓고 이 자리에 세멘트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이 벽돌 쌓는 중에 제일 튼튼한 곳이 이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맞춰서 지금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다 해놨고요. 그렇게 하고 가이드 걸고 해서 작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해보시고 이 살의 디자인은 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너무 무거우면 안 되니까 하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가운데에 붙일 주물판을 하나 주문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주물판은 피스로 고정만 해도 충분하니까 주물판이 오면 피스로 고정해 드리면 되고, 그리고 검정색 블랙으로 도색을 하신다고 하니까 여름이 지나고 도색을 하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그렇게 돼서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대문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대문은 기둥을 3개 세우고 거기에 60mm C형강으로 가이드를 잡고요. 이 60mm C형강에 맞는 롤러를 구해서 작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더 이상 밀리지 말라고 하나 받쳐놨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고, 하부에도 60mm로 네일을 잡아서 바퀴를 4개를 달았습니다. 총 4개를 달고 해서 잡아놓고요. 이쪽을 살짝 높여놨습니다. 이쪽을 살짝 높여놓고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뭐 문이 열리고 닫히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만들어 놔서 문이 이렇게 해서 벽을 타고 자동으로 딱 걸리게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자, 문은 뭐 사람 힘으로 충분히 열고 닫고, 여기도 시행강을 하나 대서 가이드를 만들어서 끼우게 돼 있고, 자, 요게 요렇게 해서 열리지 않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게 있고 없고의 차이는, 자, 문이 흔들리고 안 흔들리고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게 있으면 그만큼 문이 안 흔들리고요. 아무래도 가이드가 있고의 없고의 차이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추후에 여름을 지나고 난 다음에 검정색으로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검정색으로 도색을 하게 되면 그때 가서 더 이뻐질 것 같고요. 현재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이걸 먼저 대문을 먼저 설치한 이유는 이쪽에 판넬을 붙이고 나면 차 들어가서 작업할 자리가 없기 때문에 했고, 뭐 협소한 공간이지만 협소하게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방문도 슬라이딩, 대문까지 슬라이딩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런 영상을 보시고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만들어 봤고요. 이 영상은 인건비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당연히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자재비보다. 그리고 20mm 파이프, 지금 이제 이게 75에 45, 이게 20에 20 파이프로 해서 요렇게 정방형 무늬로 해서 위쪽에 2개, 아래쪽에 3개 해서 간격은 10cm 간격으로 이렇게 모양을 냈습니다. 모양을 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색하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한 문입니다. 뭐 더 모양을 낼 수도 있겠지만 더 모양을 내게 되면 아무래도 무게가 무거워지고요. 또 사람이 밀어야 되기 때문에 힘들고요. 지금 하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평을 맞춰서 바닥을 까내서 지금 시행강을 얹어 놨고요. 그리고 시행강은 고정 안 했습니다. 고정 안 하고 이 끝자리만 밑에 앙카를 하나 심어서 흔들리지 않게, 요 밑에 앙카 하나 심어서 흔들리지 않게만 해놓고요. 그래서 자, 요렇게 해서 대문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뭐, 자, 아주 쑥쑥 밀리지는 않지만 사람이 밀었을 때 이렇게 닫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쉽지는 않지만 열고 닫는 데 있어서 크게 무리가 되지 않고요. 자, 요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대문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4 곱하기 3 창고나 이런 대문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점을 감안을 하시고 아마 직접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직접 해보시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아마 해보시면 시간은 좀 걸릴지언정 얼마든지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자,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저는 다른 제작하는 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